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약함을 자랑하노라. 사람들은 자기가 이룬 성공적인 업적과 능력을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가문이나 학교나 학위를 자랑하는 것도 좋아하지요. 많은 사람들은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 좋은 학교를 나와 성공한 사람들을 부러워하기에 조금만 두드려진 것이 있으면 자기를 은근히 자랑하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온 거짓 교사들도 자기들을 자랑하고 자기들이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이고 바울은 문제가 많은 사람처럼 비난했지요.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가문에서 태어나 최고의 스승에게 배운 탁월한 사람으로 엄청난 능력으로 이룬 업적이 셀 수 없지 많지만 그런 것들을 자랑하는 미련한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대단하지도 않은 것들을 자랑하고 의의 일꾼으로 내세울 때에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받은 고난을 자랑했지요. 거짓 교사들이 히브리인 이스라엘 사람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을 자랑했는데 바울도 그러하였고, 거짓 교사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자랑했는데 그들은 정신없는 말을 하지만 바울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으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이죠. 바울은 수고를 넘치도록 하였고 누구보다 갇히기도 많이 하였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법정에서 내리는 최고의 태형인 사십에 사나뺀 삼십아홉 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이방인들의 법정에서 세 번 태장으로 맞았고, 한 번은 돌로 맞아 죽었다가 살아났고, 세 번은 배가 파손하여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보내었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여행하면서 여러 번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지요. 거짓 교사들이 조금 수고하여 자랑하면 떠벌렸지만 사도 바울은 엄청나게 고난과 박해를 받으면서 묵묵히 복음만을 전하였습니다. 누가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일까요? 지각 없는 많은 사람들은 자기를 자랑하면서 웃기고 울리는 사람에게 감동을 받지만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된 일꾼은 고난 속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뜨거운 물에 담길 때에 맛이 드러나는 티백처럼 고난과 비방과 어려움을 겪을 때에 참된 일꾼의 면모가 드러나는 것이죠. 바울과 같이 비방과 고난과 환난을 받으면서 묵묵히 교회를 섬긴다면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입니다. 이십팔 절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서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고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은 교회가 약할 때 함께 약해지고 누군가 실족할 때 애타하는 사람입니다. 약하지만 그리스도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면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이죠. 축복합니다. 주님, 주님 앞에 섰을 때 참된 일꾼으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묵묵히 주와 십자가의 복음을 위하여 고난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알아줌이 최고의 영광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늘에서 지금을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약함 속에서도 교회를 잘 섬기게 하소서. 둘째, 추수의 일꾼으로 섬기게 하소서. 찬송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말씀 잘 청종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